건강. 이 건강의 중요성에 대해 모르는 사람들이 과연 있을까? 배불리 많이 먹는 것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라 여겼던 과거에 비해 어떤 음식을 얼마만큼 잘 먹느냐를 중요시 여기게 된 요즘. 이제 우리의 일상에서 건강을 빼놓기란 쉽지가 않다. 최근에는 몸 건강뿐 아니라 정서적인 안정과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숲태교, 명상, 삼림욕, 테라피 등과 같은 자연 친화적인 방법으로 정신 건강까지 지키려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 집은 곧 휴식이라는 말이 있을 만큼 지친 하루를 마치고 돌아와 가장 편안하게 쉴 수 있는 나만의 공간. 대부분의 여가 시간을 집안에서 보내는 요즘 사람들에게 집에서 자연을 느끼며 삼림욕하는 방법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여기 자연을 집으로 들여놓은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는 법을 알고 있다는 남자. 집안 습도 조절은 물론 탈취 효과를 통해 아토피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고 불면증 해소와 면역력도 증가시켜 집안에서 힐링하는 방법을 공개하겠다고 한다. 좋은 가구로 건강한 삶을 선물하는 것이 목표라는 오늘의 착한 트렌드 세터. Feeling Up 지식나눔 프로젝트에 참여한 문상필 대표를 만나보자.
한 사회의 미래는 청소년의 미래와 일치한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책을 통해서 청소년들이 좋은 지식과 훌륭한 인성을 가지게 된다면 우리 사회의 미래는 밝을 것입니다.
상쾌하고 푸른 자연을 집에서 즐겨볼 수 있는 방법. 잠시 후 필링업에서 소개합니다.
자, 다음으로 만나볼 착한 트렌드 세터는요, 자연을 그대로 집으로 옮겨놓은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가구를 소개해준다고 합니다. 와, 자연을 닮은 가구라 정말 생각만 해도 상쾌해지는 기분인데요. 그런데 이 가구들은요, 나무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항균 효과가 있어서요, 아토피와 같은 피부 질환에도 좋고요, 면역력도 높아지고요, 불면증 해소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와, 가구 하나만 들여놔도 건강이 좋아진다고 하니까요. 저도 얼른 보고 싶은데요. 지금 함께 화면으로 확인해 볼까요?
패션에만 트렌드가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 생활과 밀접한 다양한 아이템에도 트렌드, 즉 유행이 따른다는 것. 과거에는 화려한 장식과 웅장한 조각이 눈에 띄는 가구들이 인기를 끌었다면 최근에는 간결하고 심플한 디자인에 튼튼한 원목을 사용한 멋스러운 가구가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있다. 그 중에서도 지친 몸은 물론 마음까지 치유한다는 웰빙과 힐링 열풍이 불면서 심신의 건강을 생각한 친환경 원목으로 만든 자연 친화적인 가구들이 각광받고 있다고 하는데, 다양한 디자인과 원목 자재로 만들어진 친환경 원목 가구들. 건강을 생각한 진정한 원목 가구라면 자재뿐만 아니라 마감 도료까지 친환경 제품을 사용해야 한다는 말씀. 문상필 대표가 추천하는 진짜 친환경 원목 가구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어, 원목 가구를 고르실 때 일단 원목 비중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전면부뿐만 아니라 옆에 판, 위에 판, 밑에 판, 세로판 모두가 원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아니면은 전면부만 원목을 사용하고 옆에 판이라든가 세로판, 위에 판은 엠디에프 시트지를 사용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잘 건조된 나무가 사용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한국의 아파트 구조는 전 세계적으로 건조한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잘 건조된 나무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 갈라지거나 터지거나 할 위험이 있습니다. 아, 세 번째로는 원목 가구의 제작 방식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원목은 휘어지고 틀어지고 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목 가구를 제작할 때 원목의 이러한 단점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제작되어야 합니다. 원목과 원목 사이에 약간의 간격을 두고 짜맞춘 방식으로 제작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구의 마감 도료를 화학 도료를 사용하였는지 친환경 도료를 사용하였는지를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안정감과 내추럴한 세련됨이 돋보이는 첫 번째 친환경 가구 아이템, 침대. 평상형 침대로서 여름철에는 매트리스 없이 평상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아이템이라고. 침대 및 먼지 청소에 용이하고 안정감 있는 높이로 만들어져 있다.
두꺼운 백 퍼센트 엘다 원목을 사용하여 안정감을 주면서 평상 깔판의 다리 부분을 두꺼운 각재를 이중으로 사용하여 더 견고하게 만들었고요. 단조롭지 않게 헤더의 가로 분할 디자인으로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주었으며 뒤쪽에 보조목을 덧대어 흔들림을 방지해 주었습니다.
빈티지한 느낌과 여성스러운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두 번째 친환경 가구 아이템, 화이트 침대. 풋풋한 신혼부부의 이미지를 떠오르게 하는 화이트 컬러감의 깔끔함. 어두운 계열의 원목 가구가 주는 중후한 느낌이 싫은 젊은 층들에게 선호도가 높은 아이템이라고.
플랫 벤치 타입으로서 수납 기능과 넓은 평상처럼 유니크한 용도를 갖춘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틀과 상판 전체가 원목으로 만들어졌으며 수납 공간은 침대와 일체형이어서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서랍이 부드럽게 여닫을 수 있도록 설계를 하였으며 서랍 안쪽도 삼나무 원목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스칸디나비아 스타일의 따뜻하고 풍요로운 느낌의 세 번째 친환경 가구 아이템, 서랍장. 단아하면서 스타일리시한 세련됨이 느껴지는 이 서랍장은 수납뿐만 아니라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하기에도 안성맞춤이다.
엘다 원목으로 만들어진 제품으로 원목에 홈을 내어 끼우는 방식으로 제작된 서랍장입니다. 전통적인 장부 맞춤 방식으로 견고함과 원목의 미를 살렸습니다. 또한 철물의 사용 없이 원목의 가공만으로 맞춤을 서로 잡아주는 코너 락킹 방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클래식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네 번째 친환경 가구 아이템, 소파. 감성이 묻어나는 그린 컬러의 패브릭 소파로 감각적인 디자인이 돋보이는 손잡이와 판 구조로 된 팔걸이, 그리고 안정감 느껴지는 넓은 등받이 모두 원목으로 만들어졌다. 공간의 격을 높일 수 있는 전통 수공예 방식으로 제작한 핸드메이드 아이템이다.
단단한 애쉬 원목으로 사용하였으며 원목의 부드러운 결을 살려 프레임을 제작하였고요. 유니크한 입체적인 뒷선이 포인트인 이 제품은 사다리꼴 모양으로 가공이 되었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선호하는 디자인입니다.
짙은 컬러로 포인트를 준 서랍 부분이 눈에 띄는 다섯 번째 친환경 가구 아이템, 책상. 원목 다리의 안정감은 물론 부드러운 세련미와 모던한 디자인이 고급스러움을 더했다. 또한 맞춤 방식으로 제작된 만큼 유니크함과 섬세함을 동시에 만나볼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서랍이 부드럽게 열고 닫을 수 있도록 독일 유명 브랜드의 레일을 장착하였고요. 신체와 접촉이 많은 게 책상이다 보니 실용성과 건강을 최우선으로 신경 써서 제작한 책상입니다.
건강을 중시하는 그대여. 몸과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건강한 친환경 원목 가구로 집안에서 자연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
와, 원목 가구 정말 여러 가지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친환경 원목 가구가 트렌드로 떠올랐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하얀색을 좋아하는데요. 원목 가구라고 하면 그냥 가구의 느낌을 그대로 살려서 브라운 계열이나 아니면 중화한 느낌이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두 번째로 본 그 하얀색 침대는요, 정말 제 타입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가구가 마음에 드셨나요? 혹시나 결혼 준비로 혼수로 가구 장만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이사를 하려고 새 가구를 장만하시려는 분들에게는 좋은 정보가 됐을 것 같네요.